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에베소서 4장 4절. 우리 몸은 각 지체가 전체의 유익을 도모하는데 총력을 기울여야만 건강을 유지하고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구원을 자기 개인의 행복과만 관련지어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가 하면 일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기도로서 다른 사람들도 같은 행복에 참여하게 하려고 진실한 노력을 기울이되 가족이나 교회의 울타리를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 전체를 사랑과 중보기도의 대상으로 끌어안을 필요는 여전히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과 그리스도께서 신자들에게 능력을 주시려는 것이 바로 이 사역입니다. 온 교회를 위한, 온 교회에 의한 중보기도가 하나님의 보좌에 상달할 때 일치와 능력의 성령께서 온전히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교단으로 나뉘어 있는 그리스도의 교회에 좀 더 긴밀한 연합의 소원이 깨어 일어나는 것은 참으로 감사할 일입니다. 하지만 세계의 여러 민족들이 서로 큰 차이를 가지고 있듯이 교단들 사이에도 워낙 차이가 심해서 이 땅에서 교회가 통일을 이룬다는 생각은 아득하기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어떠한 가시적 현상이 이루어낼 수 있는 것보다 더 깊고 강한 통일이 존재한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교단들이 수없이 분리되어 있는 오늘날조차도 교회 본연의 통일성을 증시하고 하나님 나라 사역에 신적인 능력과 복을 발휘하는 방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진정한 통일을 실현할 수 있는 길은 성령의 능력을 더욱 충만하게 받고 중보기도에 힘쓰는 데 있습니다. 신자들은 자신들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배우는데 그 말에는 하나님의 사랑이나 약속이 일정한 한계에서 이루어지는 자신들의 사역에 한정되지 않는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신자들은 오히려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리고 바울을 본받아 마음을 넓혀 모든 믿는 사람들 혹은 복음을 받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여 이 세상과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교회가 중보기도로서 하늘의 보좌에 결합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과 사역자들은 온 세계를 대상으로 한 이 중보 사역을 인정하고 그 일에 힘써야 마땅합니다. 중보기도는 기도가 응답된다는 확신과 그들의 기도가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는 데에 불가결한 요소라는 확신을 강하게 해 줄 것입니다.